지역 인재 유출을 막고 청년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자는 혁신도시법 개정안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대전과 충남을 혁신도시로 지정하는 안은 불발되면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지역 인재들의 고용 역차별 문제를 풀 수 있는 1차 관문은 넘었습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회에서 혁신도시 관련 법안 12건을 심사한 결과 더불어민주당 박병석 의원과 자유한국당 이은권 의원 등이 낸 일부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핵심은 혁신도시법 시행 이전에 옮겨온 공공기관도 소급 적용해 지역인재 의무 채용 대상에 포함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수자원공사와 한국철도공사 등 대전의 17개 기관, 충남에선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의무 채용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들 기관의 올해 채용 규모는 3천여 명 남짓으로 오는 2022년까지 30%를 지역 학생들로 뽑게 됩니다.
불평등 문제는 완전 해소되는 거죠. 우리 지역 학생들을 일정 비율 의무적으로 뽑는 제도가 생기는 겁니다. 좋은 공공기관에 취업할 수 있는 길을 열은 것이죠.
통과 가능성이 조심스레 점쳐졌던 지역인재 우선 채용 대상 지역을 권역으로 묶는 광역화 법안은 부산, 울산, 경남 등의 반대 벽을 결국 넘지 못했습니다. 다만 연내 시행령으로 합의하는 지역에 한해 광역화 채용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자는 데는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에 대해서 우리 정부 측에 강력하게 촉구하고 충청남도의 발전에 걸맞는 또 부합하는 공공기관 이전을 위해서 또 한번 우리가 노력해야 되지 않나.
앞으로 국토위 전체 회의와 법제사법위원회, 본회의가 남아있지만 이번 개정안은 올해 안 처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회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법안 소위에서 통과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작이지만 가장 중요하고 이 부분이 됐기 때문에 아마 본회의까지 무난히 가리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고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가뜩이나 좁은 취업 시장에서 역차별 해소란 의미 있는 첫발은 내디뎠지만 대전과 충남을 혁신도시로 지정하고 그에 따른 공공기관 이전까지 이끌어내는 일은 여전한 과제로 남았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